와이프 카톡이 옵니다. 이거 판다? 언젠가 기념으로 받았던 금판데기 별 미련은 없었습니다. 애착도 없고요. 그래 팔아. 얼마 되지도 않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언발의 오줌누기 정말 극한의 미봉책에 불과했죠. 점심 먹고 잠시 뒤에 전화 왔습니다. 다 팔았어. 약간 울음에 젖은 목소리였죠. 우리 아이들 돌 때 받은 반지들, 팔찌들, 금붙이들 다 판 거예요. 그래 예상은 했지만 이렇게 빨리 팔아버릴 줄은 생각지도 못했는데 놀람 반 아쉬움 반으로 물어봅니다. 그래 얼마나 나왔어? 에? 그렇게 많아? 생각보다 두세 배 아니 그 이상 많은 금액이었습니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 어차피 소비와 원리금을 줄이지 못하면 끽해야 두세 달 더 연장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나락으로 가는 느낌은 생전 느껴본 적이 없죠. 나름 평탄하게 어찌 보면 귀하게 자란 저와 와이프 둘 다 사십 대로 접어들면서 인생이 정말 가시밭길을 걷는 느낌이 듭니다. 그렇게 귀엽기만 하던 아이들도 이제 많이 커서 인생을 정면으로 점점 마주할 나이가 되면서 아이들이 공부도 운동도 점점 어려워하고 하기 싫어하는 것을 느끼면서 저희들의 어린 날이 또 떠오르곤 합니다. 공부하기 정말 싫어서 맨날 게임만 하고 싶어서 땡땡이도 치고 핑계대고 엄마가 컴퓨터선 분리해서 어디 숨겨놓은 거 부모님 외출하시면 온 집안 다 뒤져서 위치 확보해 놓은 후에 밤에 부모님 자러 들어가시면 그거 몰래 꼽아서 한 시간 하고 자던 기억이, 그때 그렇게도 하고 싶던 게임을 했으면 지금쯤 게임 유튜버나 스트리머 즐겁게 하고 있었을 텐데 라면서 얘기해봐도 와이프는 지금 만약 또 그거 하고 싶은 거 하고 있었어도 돈도 안 되고 또 어차피 똑같을걸? 저희 와이프는 상당히 보수적입니다. 나이는 저보다 어린데 굉장히 현실적이고 그 틀에서 벗어나는 건 생각조차 안 하려고 하죠. 사실 그래도 비교적 현실적인 와이프가 사업을 시작해보겠다고 약간 가슴에 웅장해짐을 더해서 뭔가 큰 꿈을 가지고 세계적인 기업이 돼서 사회적으로 헌신하는 기업이 돼보겠다고, 그래서 잘해나갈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처음에는 저도 많이 도왔어요. 나름대로 인터넷으로 끄적대던 컴퓨터와 비교적 친하던 제가 온라인 업장 개설도 알아봐주고 만들기도 하고, 물론 최종적으로는 유상으로 도움을 받았지만 어쨌든 이것저것 완성시키고 서류적인 절차들은 와이프 본인이 해결하기도 했죠. 시작부터 당연히 쉽진 않았습니다. 샘플 제작하는 데만도 비용이 상당히 들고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던 인증해야 되는 부분이라든지 불량률이 몇 퍼센트 될 것이다, 추가 비용이 얼마 나갈 것이다, 원재료 공급받다가 떼어먹힐 수도 있다, 아니면 원재료 품질이 고르지 못할 수도 있다, 이런 부분들, 광고를 돌려도 한 개도 안 팔릴 수 있다, 이런 안 좋은 면들은 대부분 찾아보기 힘들고 아마도 얄팍한 저렴한 강의들이 알려주는 번지르르한 성공으로 가는 케이스들, 또 그러한 강의를 추종하는 댓글 후기들에 어떻게 보면 홀렸다고 볼 수도 있죠. 아무튼 그런 것들과 유튜브에 나오는 것들, 각종 인터넷 서칭으로 찾아낸 정보들로 시작을 했지만 항상 초심자의 행운이 저희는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초기에는 그렇게 불가능해 보이는 시장에 뚫고 들어가는 걸 성공한 것처럼 보였고 생각보다 투자 대비 성과도 낮다고 생각됩니다. 문제는 이 사이클이 계속 지속되지 않았다는 거죠. 생각보다 초기 자본이 없었던 저희는 대출로 인한 자금 비용이 이렇게 전체를 잡아먹을 거라는 생각을 못했거든요. 사실상 매출의 제작 광고 비용, 세금 정도까지만 생각한 건데 여기 자금 비용이 매달 꼬박꼬박 나가고 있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그냥 냉철하게 생각을 못했던 것 같아요. 누구의 불찰이라고 생각할 수도 없을 만큼 항상 저희는 여유 넘치는 생활을 해왔던 것 같아요. 물이 바닥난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어찌 보면 심각하게 인식을 못하고 계속 물 좀 줘, 물 좀 줘. 그러다가 어?
더 이상 물 안 나오는데? 정말 쥐어짜내서 한 방울 두 방울 그렇게 버티다 보니 어느새 물은 안 나오고 그 사이에 주변 환경은 사막으로 갑자기 바뀐 거죠. 첫 해 정말 꾸역꾸역 해왔던 것보다 두 번째 해는 더 인지도도 조금이라도 생기고 잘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두 번째 해가 첫 해보다도 더 안 좋았습니다. 신제품을 만드는 족족 재고로 쌓이고 더 큰 사무실 겸 창고를 위해 월세를 더 지출하고 고정비는 늘어났는데 매출은 상대적으로 더 줄어들게 된 거죠. 그렇게 일 년을 버티고 이제 다시 시즌 상품이 잘 팔리면 그걸로 버텨나갈 수 있을 거야 라는 생각을 했지만 작년부터 올해까지는 정말 차갑네요. 그 태영건설 피에프다 부동산 침체다 하는 게 실물 경기에도 영향을 미친다고 느껴지는데 주변 상권도 없어지고 그 잘 나가는 사람 바글바글한 백화점들도 적자인데도 있다고 하고 거래처 중에 아주 작은 곳에서는 정산도 못 받고 잠적해서 전자소송이라는 것도 해보고요. 심지어 비교적 큰 규모인데도 정산이 밀리고 위태위태하다면서 업계 자체가 불안에 떨고 있는 건 아닌지 싶습니다. 그러다가 자영업자들 유튜브 보면 이천이십삼 년이 정말 힘들었다고 올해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합니다. 그냥 체감 경기가 매우 쉽지 않아 보입니다. 아직 사업을 실패했다고 생각이 들진 않아요. 첫 해보다도 팬들도 생길 것 같고 다만 주변 환경이 우호적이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핑계라고 생각될 수도 있지만 그냥 힘든 시기라고 생각되고 단지 자금이 돌지 않으니 뭐 이게 망한 거라면 망한 건가요? 결국 이 영끌이라는 게 본의 아니게 그냥 쓱쓱 진행되어 갑니다. 첫 주식 했을 때도 대출 한 번으로 어찌 보면 당연히 그 당시 영끌이라는 용어도 없었지만 그게 이거였네요. 주식, 부동산, 이제 사업, 자영업까지도 제가 직접 진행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또 한 번의 영끌, 세 번째 영끌도 이렇게 막이 내리나 봅니다. 두 번째까지는 크게 타격이 있긴 해도 일상이 변하진 않았는데요. 이번엔 좀 다릅니다. 결국 회생에 들어가야 될지도 모르고 그러면 생각보다 많은 변화들이 있을지 모르니까요. 그래도 저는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이렇게 사는 삶도 또 한 번의 경험이었다는 생각도 들고 그나마 다행히 아주 폭망, 그나마 다 털리고 빨간 딱지 붙고 어디 저기 단칸방으로 이사가야 되고 그런 것까지는 아닐 것 같아서 비교적 괜찮다는 생각이 들지만 와이프는 계속 며칠째 울기만 하네요. 본인이 주도하던 거라 납득할 수 없나 봅니다. 아직 회생 시작한 건 아니지만 변화될 약간의 일상들도 그렇고 아마도 주변의 시선에 대한 부분이나 아직 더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 같은 미련들이 남았나 봅니다. 하지만 사업 자체를 폐업한 건 아니라서 그냥 계속해 나가면 되긴 할 거라 다시 마음 추스리고 살아나가면 되겠죠. 또 신기한 게 회생이란 얘기를 들으니 와이프도 주변에서도 어느 부부들이 자기네도 개인회생했었다고 하고 또 어느 집은 저 멀리 용인으로 사정이 어려워져서 이사 간다고 하고 참 또 주변에 어려운 사람들이 있긴 있구나, 동반자들이 있구나라는 생각도 듭니다. 유튜브로 성공팔이, 성공학, 무슨 시크릿 이런 거 믿고 시작하시려는 분들 최소한 몇 번은 망해야 또 크게 망해야 거기까지 갈 수 있다는 사실 꼭 인지하시고요. 한번 크게 성공했다고 또 자만하면 안 되고 인생 기니까 사업도 일 년, 이 년 할 거 아니고 십 년, 이십 년을 바라본다면 정말 한 번도 안 망할 자신 있으신가요? 마음 단단히 먹고 안전벨트도 세게 매시고 시작하셔야 될 겁니다. 돌이켜보면 저도 크던 작던 다섯 번 정도 실패를 한 것 같은데요. 그 와중에 잔잔바리 성공도 있었지만 미국은 회생 절차도 이 년 안에 끝내준다고 하더라고요. 실리콘밸리는 평균 최소 두 번 이상은 망해야 성공할 수 있다고, 빠른 실패 후 재기해서 또 해나가라는 그런 합리적인 배려 라는 게 있다고 들었습니다. 실패라는 걸 받아들이기 힘들지만 본인의 의지로 어느 정도 해냈고 주변 환경이 그렇게 우호적이지 않은 상황이었다고 한다면 너무 자책하지 말고 좋은 경험이고 쓴맛도 단맛도 인생이다라는 걸 받아들였으면 좋겠습니다. 큰 결단이 필요한 지금 어디로 흘러갈지 난파선을 탔으니 마음이라도 단단히 먹어야겠죠. 다시 일어설 날을 생각하며 또 직장으로 발걸음을 옮겨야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